서른다섯. 주변에서는 늦었다고 말했지만 나는 나름의 확신이 있었다. 내 삶을 충분히 살아봤고 이제는 누군가와 함께 새로운 길을 걸어도 괜찮을 거라고. 그래서 결혼을 결심했을 때 마음 한구석은 설렘과 안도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남편은 첫인상부터 듬직했다. 말수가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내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는 사람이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그는 늘 이렇게 말했다. 힘들어도 우리 둘이 같이 하면 다 괜찮을 거야. 그 말에 마음이 놓였다. 늦은 나이에 만난 인연이라 더 소중했고 이제야 내 자리를 찾은 것 같아 감사했다. 하지만 행복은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다. 남편의 집안은 생각보다 훨씬 보수적이었다. 상견례 자리에서 시어머니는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 집은 전통을 중시해요. 결혼하면 삼 년은 시댁에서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며느리로 인정받는 거예요. 나는 순간 굳어버렸다. 이미 독립적인 삶에 익숙해진 나에게 시집살이라는 단어는 너무 무겁게 다가왔다. 하지만 남편이 내 손을 꼭 잡으며 눈빛으로 괜찮다고 신호를 보내왔다. 결국 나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삼 년쯤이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버틸 수 있겠지. 그렇게 나의 결혼은 시작되었다. 시집살이는 생각보다 훨씬 고단했다. 아침마다 시어머니는 새벽같이 일어나 밥을 지었고 나에게도 같은 생활을 강요했다. 며느리가 먼저 일어나야지. 시댁 어른들 드실 밥을 내 손으로 차려야 하는 거야. 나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부엌에 섰다. 쌀을 씻는 손끝에서 서른다섯까지 자유롭게 살아온 나의 시간이 서서히 흘러내리는 듯 했다. 시아버지는 무뚝뚝했지만 예절과 규율을 중시했다. 식사 자리에서는 말투 하나, 젓가락을 드는 순서 하나까지 예의범절을 지적했다. 사람은 습관이 중요해. 사소한 것도 흐트러지면 안 된다. 나는 억지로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네, 아버님. 하지만 속으로는 이게 과연 내가 꿈꾸던 결혼일까? 라는 회의가 차오르고 있었다. 남편은 여전히 듬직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집안 문제에서는 늘 부모님의 편에 섰다. 조금만 참아. 삼 년만 버티면 돼. 그땐 우리 둘만의 집을 꾸릴 수 있을 거야. 그 말은 위로 같았지만 동시에 잔인한 말이기도 했다. 지금의 삼 년은 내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간을 통째로 집안의 규율에 바쳐야 한다는 의미였으니까. 그렇게 숨막히는 일상이 이어지던 어느 날이었다. 나는 시댁으로 온 우편물을 정리하고 있었다. 평소처럼 전기세 고지서, 우체국 광고물 따위를 분류하다가 낯선 봉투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받는 이는 집에 함께 살고 있는 형부였다. 뭐지? 세금 고지서인가? 호기심에 봉투를 집어들었고 그 순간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는 기분이 들었다. 굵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지방법원 형사부 출석 요청 피고인. 눈이 휘둥그레졌다. 손끝이 덜덜 떨렸다. 봉투 안을 조금 더 살펴보니 성범죄 관련 사건 번호가 적혀 있었다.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이게 뭐야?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그날 밤 나는 차마 마음을 숨길 수 없어 남편에게 물었다. 이거 뭐야? 형부가 성범죄자야? 당신은 알고 있었어? 그걸 숨기고 나랑 결혼한 거야? 남편은 놀라기는커녕 의외의 반응을 보였다. 그게 뭐 어때서? 내가 저지른 일도 아니고. 이제 형부도 우리 가족이야. 가족이라면 서로 감싸줘야지. 나는 말문이 막혔다. 뭐라고? 그게 가족이야? 나한테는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남편은 오히려 나를 몰아세웠다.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구는 거야? 넌 이제 우리 집안의 며느리야. 우리 가족의 흠을 밖에 나가 떠벌리기라도 하겠다는 거야? 그의 눈빛은 낯설었다. 내가 알던 듬직한 남편의 모습이 아니었다. 그날 이후 집안의 공기는 달라졌다. 나는 형부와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불편했다. 빨래 바구니와 건조대에 걸린 내 속옷을 스치듯 바라보는 형부의 눈빛, 부엌에서의 사소한 스침조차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 두려움조차 남편은 인정하지 않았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거야. 괜히 불편하게 만들지 마. 나는 깊은 외로움 속에 갇혀버렸다. 이 집에서 내 편은 아무도 없었다. 우편물 사건 이후 내 삶은 송두리째 달라졌다. 같은 공간에서 숨 쉬는 것조차 불편해졌다. 형부가 집안을 오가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나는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렸다. 발걸음이 현관을 지나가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세상 누구도 몰랐을 때는 그저 무심히 지나쳤던 그의 존재가 이제는 공포 그 자체였다. 나는 남편에게 다시 한번 내 불안을 호소했다. 당신 제발 내 입장에서 생각해봐. 난 매일 같이 성범죄 피고인하고 지내야 해. 나 어떻게 마음 편히 살 수 있겠어? 그러나 남편은 고개를 저었다. 넌 지금 너무 과민 반응하는 거야. 형부가 잘못한 건 맞아. 하지만 벌을 받고 있고 이제 새 사람이 되려고 하는데 내가 자꾸 경계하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되겠어? 나는 경악했다. 잘못한 게 맞다고? 그런데 그걸 왜 나한테 숨겼어? 내가 알았다면 이렇게까지 쉽게 결혼했겠냐고. 남편의 표정이 굳어졌다. 그럼 뭐 결혼 안 했겠다는 거야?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이미 우린 가족이야. 가족이라면 서로 감싸야지. 그 말은 칼처럼 내 가슴을 찔렀다. 내가 걱정하는 건 나의 안전인데 남편의 눈에는 오로지 가족 체면만 보였다. 형부와 함께하는 일상은 고통스러웠다. 빨래 바구니에 속옷을 넣을 때마다 형부가 스쳐 지나가며 슬쩍 흘겨보는 듯한 느낌에 온몸이 얼어붙었다.
부엌에서 음식을 준비하다가 어깨를 스치고 지나가는 그의 팔에 온몸에 털이 곤두섰다. 그 순간마다 나는 심장이 쿵 내려앉고 숨이 막혀왔다. 하지만 그 두려움은 나 혼자만의 것이었다. 남편도 시부모도 내 말을 믿지 않았다. 어느 날 저녁 식탁에 둘러앉아 저녁을 먹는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말했다. 요즘 왜 그렇게 얼굴이 어둡니다? 며느리가 집안 분위기를 가라앉히면 되겠니? 나는 억지 미소를 지었다. 아니에요. 그냥 피곤해서 그래요. 속으로는 외치고 싶었다. 내가 얼마나 두려운지 아세요? 이 집에서 매 순간 공포를 느끼고 있다고요. 하지만 그 말을 꺼낼 수 없었다. 꺼내는 순간 더 큰 비난과 몰이가 돌아올 게 뻔했으니까. 밤이면 악몽에 시달렸다. 낯선 인기척 문틈으로 스며드는 그림자, 내 방 앞을 서성이는 발소리가 꿈속에서 현실처럼 들려왔다. 땀에 젖어 벌떡 깨어나도 심장은 진정되지 않았다. 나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고 웃음을 잃어갔다. 친구들에게도 차마 말할 수 없었다. 내가 이 사실을 털어놓으면 혹시라도 소문이 나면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 그 두려움이 입을 막았다. 그러던 어느 날 형부와 단둘이 집에 남게 된 적이 있었다. 남편은 회사에, 시부모는 친척 모임에 가서 밤늦게나 들어올 예정이었다. 나는 하루 종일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물조차 마시기 두려웠다. 저녁 무렵 조심스레 부엌으로 내려가 컵에 물을 따르려던 순간 형부의 시선이 느껴졌다. 소파에 앉아있던 그가 고개를 돌려 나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말 한마디 없었지만 그 눈빛은 설명할 수 없는 불쾌감과 위협을 품고 있었다. 나는 얼른 컵을 들고 방으로 뛰어 올라갔다. 손은 떨리고 물은 반쯤 바닥에 쏟아졌다. 그날 밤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다. 나 무서워. 오늘 하루 종일 형부랑 단둘이 있었어. 그냥 시선만으로도 너무 힘들어. 남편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왜 자꾸 나한테 불안을 키워? 형부가 대놓고 뭘 했어? 그냥 같이 사는 거잖아. 그 말에 나는 소리를 지르듯 대답했다. 대놓고 뭘 해야만 문제야? 이미 난 매일 괴롭다고. 당신은 왜 내 말을 한 번도 믿어주지 않아? 하지만 남편은 끝내 내 편에 서지 않았다. 내가 예민해서 그래. 조금만 참아. 분가할 때까지만 버티면 돼. 그 조금만이라는 말은 내게는 끝없는 형벌 같았다. 앞으로 삼 년이나 더 이 공포 속에서 살아야 한다니. 숨이 막히고 가슴이 죄어왔다. 나는 매일 갈림길에 서는 기분이었다. 계속 이 결혼을 유지해야 할까? 아니면 모든 걸 내려놓고 떠나야 할까? 그 선택 앞에서 나는 한없이 작아지고 있었다. 시간은 흘러갔지만 내 마음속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다. 형부와 한 지붕 아래서 지낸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고문 같았다. 하지만 누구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다. 남편은 여전히 조금만 참아라는 말만 반복했고 시부모는 며느리인 나를 이해하기보다 가족의 체면만 중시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은 터지고 말았다. 그날은 남편이 출장으로 집을 비운 날이었다. 시부모님 형부와 함께 외식을 하게 되었다. 시어머니가 말했다. 가끔은 이렇게 다 같이 나가야지. 분위기도 풀고. 나는 내키지 않았지만 거절할 수 없었다. 이미 이 집에서 내 목소리는 늘 작게 취급되고 있었으니까. 식당은 번잡했고 테이블 위에는 술잔이 오갔다. 시아버지는 잔을 기울이며 말했다. 가족끼리 이런 시간도 필요하지. 지연이도 이제 진짜 우리 집 사람이 된 것 같구나. 나는 억지로 웃었다. 하지만 술기운에 달아오른 얼굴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나를 불편하게 바라보는 눈빛이 있었다. 형부였다. 그는 말없이 잔을 기울였지만 내가 숟가락을 들 때마다 시선을 느낄 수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시간은 밤늦은 시각이었다. 술에 취한 시부모님은 곧바로 방으로 들어가 잠자리에 들었고 형부는 거실에 앉아 있었다. 나는 방으로 들어와 샤워를 하며 온몸의 긴장을 풀어내려 애썼다. 그러나 물소리 속에서 이상한 기척이 느껴졌다. 샤워기 물줄기 너머로 현관 쪽 마룻바닥이 삐걱이는 소리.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급히 수건으로 몸을 감싸고 문을 열었다. 거기엔 형부가 서 있었다. 뭐 하시는 거예요? 내 목소리는 떨렸고 눈은 공포로 커져 있었다. 형부는 태연한 얼굴로 말했다. 그냥 지나가려던 거야. 괜히 오해하지 마. 그 말은 더 큰 충격이었다. 샤워 소리 들리는데 문 앞에서 왜 서 있었는데요? 내가 소리를 높이자 그는 미묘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괜히 예민하게 굴지 마. 진짜 지나가려던 거라니까. 나는 손발이 떨렸다. 수건 끝이 축축하게 젖어 손에 감기지 않았다. 샤워를 마치고 침대에 누워도 잠은 오지 않았다. 온몸은 긴장으로 굳어 있었다. 그런데 또다시 문이 열렸다. 형부가 방 안으로 들어온 것이다. 마사지 해줄까? 그의 목소리는 낮고 느릿했다. 나는 벌떡 일어나 소리를 질렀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나가세요. 남편 돌아오면 다 말할 거예요. 순간 그의 얼굴이 굳더니 무심한 듯 문을 닫고 나갔다. 남겨진 방 안은 싸늘했고 나는 한동안 가슴을 부여잡은 채 숨을 고르지 못했다. 출장에서 돌아온 남편에게 나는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당신 나 미치겠어. 형부가 내 샤워 소리 듣고 문 앞에 서 있었어. 그리고 밤에 방에 들어와서 마사지 해주겠다고 했다고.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냉담했다. 그게 말이 돼? 내가 너무 예민해서 이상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나는 절망스러웠다. 내가 없는 얘기를 왜 지어내겠어? 당신은 왜 내 말을 믿지 않아? 남편은 오히려 화를 냈다. 형부가 그럴 리 없어. 내가 아는 형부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 말에 나는 무너졌다.
결국 우리는 삼자 대면을 하게 되었다. 남편 앞에서 형부는 능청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내가 언제 그랬어? 얘가 요즘 예민해서 나만 보면 날 의심하는 것 같아. 나 억울해. 남편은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봤지? 괜히 의심한 거잖아. 나는 눈물이 터졌다. 어떻게 어떻게 나를 이렇게까지 안 믿을 수 있어? 형부의 시선은 차갑게 웃고 있었다. 마치 승리를 선언하는 듯한 눈빛이었다. 마지막으로 나는 시부모님께도 호소했다. 어머님, 아버님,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저 정말 힘들어요. 형부랑 같이 사는 게 너무 무서워요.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더 큰 충격이었다. 우린 이제 널 가족으로 생각한다. 그런데 넌 왜 우리를 남보다 못하게 여겨? 가족은 서로 믿어야 하는 거야. 며느리가 왜 이렇게 집안을 시끄럽게 만드니? 나는 그 순간 완전히 고립되었다. 남편도 시부모도 아무도 내 편이 아니었다. 그날 밤 나는 방에 홀로 앉아 한참을 울었다. 나는 이 집에서 무엇일까? 왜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는 걸까? 삼 년이라는 시간은 끝없이 길게 느껴졌다. 분가까지 버텨야 한다는 그 말은 이제 희망이 아니라 형벌 같았다. 그리고 이혼을 생각하기엔 결혼한 지 너무 얼마 되지 않은 신혼이라는 굴레가 나를 올감했다. 나는 숨을 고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계속 이렇게 살아야 할까 아니면 모든 걸 버리고 떠나야 할까? 밤은 길었다. 어둠 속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내 마음은 더 무거워졌다. 방 안의 적막은 귀를 먹먹하게 만들었고 집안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삐걱거림은 내 신경을 곤두세웠다. 이제는 작은 소리 하나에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방문 앞에 그림자가 서 있는 건 아닌지, 누군가 몰래 숨죽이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불안이 매일 밤 나를 괴롭혔다. 분가까지는 아직 삼 년이나 남았다. 남편은 여전히 조금만 참아라는 말만 반복했다. 하지만 내게 그 삼 년은 끝없는 형벌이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데 앞으로 천 번이 넘는 아침과 밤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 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떠올랐다. 하지만 곧 두려움이 따라왔다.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혼이야? 사람들은 뭐라고 할까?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남들의 시선과 내 미래가 한꺼번에 짓눌러 왔다. 나는 점점 무너져 내렸다. 식탁에서 웃는 척했지만 웃음은 오래가지 않았다. 시어머니는 내가 웃지 않는다고 잔소리를 했다. 결혼한 새댁이 왜 그렇게 우울해 보여? 집안 분위기를 좀 살려야지. 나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이렇게 무너져가는 걸 아무도 보지 못하는구나. 남편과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다. 오늘 하루 어땠어? 그가 물으면 나는 짧게 대답했다. 그냥 그랬어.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는 사람에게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내 입은 굳게 닫혔고 마음은 벽을 세웠다. 어느 날 나는 혼자 시장을 걸었다. 북적이는 사람들 속에서 나는 오히려 더 외로웠다.
어깨를 부딪히며 지나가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저마다의 사연이 담겨 있었지만 그 누구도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없었다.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내가 원하는 건 거창한 행복이 아니야. 그저 안전하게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뿐인데 왜 그게 이렇게 어려운 걸까? 집에 돌아와 방에 홀로 앉아 있으면 눈물이 저절로 흘러내렸다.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게 흐르는 눈물. 그 눈물 속에는 두려움과 분노 그리고 끝없는 무력감이 섞여 있었다. 내가 왜 이 집에 들어왔을까? 내가 왜 그 우편물을 보게 되었을까? 운명은 왜 이렇게 잔인한 장난을 치는 걸까? 어느 날 밤 나는 일기를 썼다. 흰 종이 위에 펜촉이 닿자 그동안 쌓였던 감정이 쏟아져 나왔다. 나는 매일 두렵다. 이 집은 내게 집이 아니다. 감옥 같다. 나를 믿어주지 않는 남편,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시부모, 그리고 나를 위협하는 형부. 나는 어디에도 설 자리가 없다. 글을 쓰며 손이 떨렸고 눈물 자국이 종이에 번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선택하지 못했다. 떠나야 할까? 아니면 끝까지 버텨야 할까? 이혼을 선택한다면 나는 다시 혼자가 된다. 서른다섯에 시작한 결혼 생활은 너무 허망하게 끝나버릴 것이다. 하지만 버틴다면 나는 매일 두려움 속에 살게 된다. 양쪽 모두 지옥 같았다. 창문을 열자 바람이 불어와 커튼이 나풀거렸다. 밤하늘엔 별이 드문드문 박혀 있었다. 그 별빛을 바라보며 나는 생각했다. 내 인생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결국 나밖에 없구나. 남편도 시부모도 누구도 내 편이 아니었다. 내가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다면 결국 스스로 선택해야 했다. 눈을 감으면 두 개의 길이 보였다. 하나는 고통스럽지만 익숙한 길. 다른 하나는 두렵지만 새로운 길. 나는 여전히 갈림길에 서 있었다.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울음을 삼키며 밤을 지새웠다. 내일이 오면 나는 또 웃는 얼굴로 식탁에 앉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묻고 있었다. 나는 계속 이렇게 살아야 할까? 아니면 모든 걸 버리고 떠나야 할까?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늦은 나이에 한 결혼. 가정은 지키고 싶지만 여자로서 개인으로서 저는 형부가 무섭습니다. 평생 내 편이라 믿고 결혼한 남편, 그 남편마저 내 편이 아니라는 것이 더 큰 충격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런 역경을 이겨내 불안함과 두려움 속에 가정을 지키느냐, 아니면 친정 가족들, 주위 친구 지인들의 눈치 속에 이혼녀라는 딱지를 안고 사회로 돌아가야 하는 건지. 저는 너무 고민이고 너무 무섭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놓여진 제 현재가 너무 비참하기도 합니다. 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도와주세요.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결혼은 새로운 삶이라 생각합니다. 깨끗하고 축복 속에 시작해야 할 새로운 삶 속에 저런 리스크를 안고 시작하기에는 나의 삶이 너무 아깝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새 출발을 하시기를 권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